성경의 가장 위대한 법칙은 믿음, 믿음으로 되는 법칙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요. 믿음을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믿음은 모든 기적의 시작이게 되고, 믿음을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한 가지 한 가지 행하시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행하지 않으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그 어떤 것도 놀라운 것들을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도 말씀 보았지만 믿음 있는 자와 또 믿음이 없어서 또 예수님을 이렇게 비방하고 비난하는 자들이 보였어요. 비웃는 자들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이제 계속해서 보면 믿음 있는 자와 믿음 없는 자의 가장 확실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시는데 그 고향 사람들이 배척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1절부터 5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부터 5절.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 북쪽, 특별히 가버나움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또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자신이 자라셨던 나사렛을 향해서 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나사렛에서 가서 이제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거죠. 이 가르치심에 회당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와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권능을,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미냐? 이렇게. 당연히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은 능력이 있겠죠. 그러니까 회당에서 안식일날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깜짝 놀라는 겁니다. 이 지혜와 이 권능이 도대체 어디서 나겠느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퀘스천을 하나 갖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놀라고 이런 권능이 어딨냐고 이런 지혜가 어딨냐 그러면 보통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르거나 예수님 믿거나 그 속에서 어떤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야 되겠죠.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앞에서 기적을 일어났어요. 앞에서 놀라운 말씀이 하는 예수님이, 그리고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도 않고 그것을 믿지 않는 거죠. 오히려 믿으면 다행이에요. 믿지 않으면 다행인데 반대로 오히려 예수님에 대해서 비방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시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자들은 지난번 우리의 거라사 귀신 들린 자를 쫓아냈더니 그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가기를 원했고, 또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행하시니까 예루살렘에 왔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거. 그러니까 한술 더 떠서 오히려 예수님을 더 비방하고 비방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런 것입니다. 아, 저 사람 저 목수의 아들 아니냐고. 우리 나사렛 동네니까 얼마나 잘하겠어요. 지금까지 거의 33년 가까운 시간 동안, 30년 가까운 시간 동안 함께 지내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사렛 동네에서는 누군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예수님의 동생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처음으로 예수님의 동생들의, 그러니까 남동생 적어도 4명의 이름이 나오고 여동생들은 그냥 여동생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동생들. 그러니까 적어도 예수님의 여동생 있죠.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자기의 동생들이 적어도 여동생이 2명 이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남동생들의 이름이 뭐냐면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2명의 이름은 초대교회 아주 중요한 인물이 되고 그리고 성경을 기록했던 놀라운 인물이 되는 거죠. 야고보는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의 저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오히려 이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게 되면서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인물이 되어서 야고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 예수님의 동생 유다, 유다는 유다서를 기록하는 귀한 예수님의 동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아직 이 동생들도 예수님을, 자기 형님을 믿지도 않고, 다른 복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오히려 형제들이 미친 것처럼 생각하고 왜 이런 일을 행하는가 동생들조차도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여동생들이 밖에 이제 있는, 밖은 아니지만 하여튼 여동생들이 거론되는 것, 그러니까 적어도 남동생들 4명 이상, 여동생들은 2명 이상, 그렇죠? 그렇게 되는 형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을 통해서 그의 가족사가 다 보여지는 거죠. 그렇죠? 동생들은 이렇게 남동생들이 4명이나 있고 여동생들은 또 여동생들이 있는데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냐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배척한지라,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을 배척한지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면 나쁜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이 말씀을 가르치실 때 엄청난 권능과 지혜가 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 놀라운 일들을 행했는데 사실은 좋은 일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불구하고 믿지 않는 자들의 특징은 이렇게 거부하는 데 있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요즘에도 보면 오히려 이런 일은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시골 동네 가면 옛날에는 사법고시 한번 딱 붙으면 뭐 온 군 단위까지 막 사법고시 누구누구 아들, 어느 마을의 아들, 그 마을에는 누구 장남 누구 아니면 차녀 누구 이렇게 쫙 사법고시, 행정고시, 아니면 뭐 요즘에 같은 경우는 뭐 대통령실 행정관이 되었다. 뭐 행정관만 돼도 막 다 그 시골에는 아직까지도 현수막들이 막 붙어요. 그럼 장관이 되면 어떻겠어요? 누구누구의 아들 장관이 되었다. 막 이런 것들이 막 쓰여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의정부도 보니까 의정부 여고의 출신 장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 써놨을지 모르겠지만 그 학교에는 또 엄청난 프라이드 아니겠어요? 아, 우리 학교 선배가 장관이 됐어, 막 이런 거죠. 뭐 국회의원이 됐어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보통은 저 유명한 사람이 나오면 막 그냥 프라이드가 되잖아요. 우리 동네에서 대통령이 나왔어, 막 우리 동네에서 뭐 장관이 나왔어, 우리 동네에서 대기업 이 회장이야, 막 이런 것들이 보통 사람들은 자랑인데 오히려 예수님은 오히려 그 동네, 자기 고향 동네 갔더니 배척을 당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성경을 통해서 보면 진리를 전하는 자들의 특징이에요. 진리를 전하는 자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진리를 안 받겠다는 거죠. 이 악한 자들은 오히려 진리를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오히려 비방하고 비판하는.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특별히 그러잖아요. 선지자들이 가서 복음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할 때 그 선지자들을 비방하고 죽이려 하고 외면하고 오히려 말씀을 받지 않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 자기 집 외에는 다 존경받는다. 존경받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 전체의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우리 교회들이 오히려 정말 귀한 일들을 감당하잖아요. 사회 어려운 사람들을 정말 이렇게 애쓰고 힘쓰죠. 그분들을 돕죠. 그리고 교회 오면 상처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있죠. 그래서 마음이 회복되죠. 저 교회가 뭐 나쁜 일 하는 게 있습니까? 만약에 세상 사람들이 조롱을 받는다 해도 밖에서 안 해요. 사실 교회 안에서 싸우는 거지, 밖에서 나가서 요즘에 이제 극우들 이상한 사람들 빼고는 모든 교회들이 뭐 밖에 영향을 주는 경우 별로 없어요. 자, 그렇죠? 그것도 싸우는 교회 일부지 대부분의 교회, 정말 99%의 모든 교회들은 정말 있는 곳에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정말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고 애쓰고, 그래서 정말 어떻게 하면 변화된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복음 안에 진리 가운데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왜곡되고 삐딱하게 보더라는 거죠. 이건 역사에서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고향 동네 갔음에도 불구하고 고향 동네 사람들이 배척하게 되고 믿지 않고 그 말씀을 듣지도 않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도 바라보지 않으면서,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5절에 보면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를 치료하실 뿐입니다. 믿음 없는 것에는 기적이 나타나지 않아요. 믿음 없는 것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흥행할 수가 없어요. 초대교회 보세요. 오순절날 성령 임하시니까 그렇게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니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방언이 터지게 되고요. 성령에게 방언을 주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나와서 전하게 되고요. 베드로든 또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저 똑같이 예수님과 같이 귀신 들린 자를 도망가게 되고요. 베드로의 그림자만이라도 밟을까 해서 있으면 베드로의 그림자나 아니면 베드로가 가서 기도하는데 죽은 다비다가 살아나고요. 제 베드로가 지나가는데 침상에 그 그림자라도 지나가면 병든 자가 치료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요. 근데 놀랍게도 동일한 사건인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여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는데 엄청난 각곳 남 방언에서 방언으로 이 제자들과 사람들이 놀랍게 각 나라의 방언으로, 각 나라의 언어로 기도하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왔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이것을 들으면서 놀라워하는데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새술에 취했다, 그러니까 술 취해서 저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은 놀라는 거잖아요. 전 세계에서 와서 자기네 나라 언어를 지금 저 사람들이 하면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자기는 무슨 기도인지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각 나라 방언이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엄청난 기도의 제목들을 듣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 사람들은 술에 취했구나, 믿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변치 않는 진리예요. 변치 않는 법칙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이 일어나고요. 저와 여러분이 삶 가운데도 오늘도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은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기적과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 주님을 믿어가면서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 역사가 있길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변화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특별히 아버지 유초등부 여름 캠프, 여름 성경 캠프가 있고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